오늘은 한눈을 파는 사이 박힌 와드에 점멸을 써야 했고 정글 위치를 생각해서 나름 사려봤지만 뽀삐는 뒤에서 나타났고 똥꼬가 찔려 네 발로 걸어야 했다.
뽀삐를 뺏겨서 볼베리어를 했다. 바보처럼 망을 보다
그래도 아직 1대1만큼은 결코 밀리지 않았고 로 점멸을 뺀 뒤에 빠지는 척하다가 뽀삐는 top 근처를 한참 서성이다가 다이브를 하러 왔다.
역시나 상대 정글만 top에 왔고
나는 어떡해 어떡해 하다가 결국 죽었고 다행히 피오라는 데려갔다. 리신의 나이스라는 말은 민망했다. 맛집으로 소문이 났는지 뽀삐는 계속 top갱을 왔고 나는 조금 꼴받았다. 리신이 라고 해서 나는 씩씩하게 센 척을 해봤는데 사실 바지 내리고 쌀까봐 긴장하고 있는 상태였다.
너무 미안하다.
에라 모르겠 다이브 이후에 바이그나이트로 솔킬을 땄다. 팀원의 칭찬에 으쓱해서 징스의 궁에 가버릴 아라라 또 너냐? 였다. 뽀삐에게 드디어 복수할 기회가 왔다. 그를 구하러 보듀오도 왔지만 이번엔 나에게도 친구들이 있었다. 기분이 좋아진 나는 뎁다 큰 뽀식이가 됐다. 참.